자, 이번 시간에는 2023년 10학년 워털루 수학경시대회 C단계 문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미리 문제를 최대한 다 풀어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리세요. 문제 파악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지금 요 equation에 있을 때 요 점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0은 m 곱하기 a-50이 되겠죠? 따라서 당연히 뭐가 돼요? MA는 50이 된다. M 곱하기 A가 50이니까 M은 또 A는 50의 약수가 되겠다. 그러면 what is the sum of all possible values of m이니까 positive integer, 자연수의 약수의 개수죠. 그러면 50을 소인수 분해하면 당연히 2 곱하기 5의 제곱이고요. 약수의 개수, 50의 약수 개수는 2의 1제곱, 지수에서 하나 1, 1에다가 1 더하면 2 곱하기 5의 2제곱, 2에다가 1 더하면 3, 6개가 되고요. 약수의 총합, 여기서는 약수의 총합을 물어봤죠. 약수의 총합은 얘가 2의 1제곱이니까 1 더하기 2의 1제곱까지 곱하기 5의 2제곱까지 있으니까 1 더하기 5의 1제곱 더하기 5의 2제곱까지 이거를 계산하면 끝난다. 그러면 3, 얘는 31, 답은 93개가 되겠다. 22번. 22번 같은 경우는 얘가 합이니까 가장 큰 값이 13이 된다고 치면 그 다음에 큰 값이 들어가야 되니까 13은 11 더하기 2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얘 카드 썼지요? 가장 큰 수가 썼죠? 그 다음 큰 게 10이니까 여기 10이 들어가야지. 10은 9 더하기 1이죠. 따라서 x하고 y의 최대값은 11 더하기 9니까 20이 되겠다. 23번 문제. 23번은 한 변의 길이가 요 RUVT, RUVT니까 요 정사각형 3개가 있는데 한 변의 길이가 모두 10이 되는 거죠. 그럼 요 넓이를 구해야 돼. 지금 빗금친 넓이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요 한 변의 길이가 전부 다 10이 된다. 10, 얘도 10, 전부 다 10이 되는 거죠. 요 길이도 10, 요 길이도 10, 전부 다 여기까지 10이 되고요. 당연히. 그러면 여기서 요 길이도 10이죠. 그러면 뭐가 성립한다? 얘를 이렇게 이어주면 B와 U를 이어주면 이렇게 이어주면 뭐가 성립해요? 요 길이가 얼마가 된다? 요 BU의 길이 10하고 20, 1대 2대 루트 5죠. 피타고라스 쓰면 얘는 10 루트 5가 되겠죠. 당연히 10 곱하기 루트 5가 되겠다. 피타고라스 쓰면 얘가 되는 거죠. 이게 뭐가 돼요? 요 부채꼴의 반지름이 10 루트 5가 된다. 그러면 따라서 요 길이도 전체의 반지름도 10 루트 5가 된다. 여기까지가 10 루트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전체 반지름도 10 루트 5가 되겠다. 여기까지가 전체가 10 루트 5가 된다. 그러면 여기서 VC, 요 VC의 길이는 10 루트 5에서 20을 빼야 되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10 루트 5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요 값이. 이거는 똑같잖아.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가 뭐라고? 10 루트 5 마이너스 20이 되는 거죠. 요 길이가. 그럼 얘는 한 변의 길이가 10 루트 5, 밑변 높이가 전부 다 10 루트 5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0 루트 5, 10 루트 마이너스 20이니까 10 루트 5 마이너스 20 요거를 제곱한 다음에 2분의 1 곱하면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올 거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얘는 요 전체가 10이니까 10에서 뭘 뺀다? 10 루트 5 마이너스 20을 빼야죠. 이거죠. 그러면 30 마이너스 10 루트 5가 되겠죠. 한 변의 길이가. 그러면 얘하고 요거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하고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더하면, 똑같은 걸 더하면 정사각형 하나 나오겠죠. 그러면 요걸 한 변이라는 정사각형 넓이니까 요거의 제곱이 되겠다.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30 마이너스 10 루트 5의 제곱에다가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어떻게 구해요? 한 변이 요거 인 정사각형의 절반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10 루트 5 마이너스 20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요걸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죠. 요걸 계산해서 계산기를 두드리면 61점 얼마가 나와요. 61.114 얼마 정도 나온다. 따라서 답은 61이 됩니다. 4번. 4번 같은 경우는 요 문제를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서 보면은 게임을 하는데 Until she loses two games. 두 번 지면 끝나는 거, 게임이. 한 번까지 지는 건 허용이 되는데 두 번 지면 끝이야. 그리고 요거 첫 번째 게임을 이길 확률은 무조건 2분의 1이야. 그죠? 그럼 그 다음에 첫 번째 게임을 이길 확률도 2분의 1이고 질 확률도 2분의 1이 된다. 그 다음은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after she wins the game, 이긴 후에 한 게임을 이긴 후에 그 다음 the probability of Karina winning the next game is 3 over 4. 그러면 한 번 게임을 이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길 확률이 4분의 3이 되죠. 이긴 다음에 질 확률은 당연히 비기는 경우는 없다고 나왔으니까 1에서 4분의 3 빼면 4분의 1이 된다는 얘기고요. 진 다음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겠죠. After she loses a game, 진 후에 the probability of Karina winning the next game is 1 over 3. 3분의 1이죠. 진 다음에 이길 확률은 3분의 1. 따라서 진 다음에 또 질 확률이 3분의 2가 된다는 얘기죠. 이걸 보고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확률? 세 게임을 이긴다. 언제? 끝나기 전에 세 게임을 이길 확률이 어떻게 되겠는가? 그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살펴보면은 세 게임을 연속으로 이길 수도 있겠죠. 첫 번째는 이기고 이기고 이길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이기고 지고 이기고 이기고 세 게임을 이기는 경우. 두 번 지면 안 되니까 한 번까지만 허용되는 거, 지는 건. 세 번째는 이기고 이기고 그 다음 지고 이길 수가 있겠죠. 마지막 네 번째, 첫 게임을 지고 세 게임을 내리 이기면 세 게임을 이기는 경우죠. 요거밖에 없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첫 게임은 무조건 2분의 1이었어. 이기거나 질 확률이 무조건 2분의 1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다 2분의 1이 되고요. 곱하기 이긴 다음에 이길 확률 4분의 3. 또 이긴 다음에 또 이길 확률 또 4분의 3. 이죠. 처음에는. 그러면 2, 4, 8, 8, 4, 32분의 9가 되죠. 처음 케이스는. 두 번째, 이긴 다음에 질 확률 5x, 5x 4분의 1. 진 다음에 이길 확률 x에서 5는 3분의 1. 이긴 다음에 이길 확률 5에서 5는 4분의 3. 이게 되죠. 그럼 이거는 3 하나 약분되고 2, 4, 8, 8, 4, 32분의 1이 되겠죠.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처음에 이길 확률은 2분의 1. 이긴 다음에 이길 확률은 4분의 3. 이긴 다음에 질 확률 5에서 x는 4분의 1.
X에서 5, X에서 5, 3분의 1. 3 하나 약분되고 2, 4, 8, 8, 4 역시 32분의 1이 된다. 마지막 X에서 5, 처음에 이길 확률 질 확률은 다 2분의 1이었고요. 진 다음에 이길 확률 X에서 5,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5에서 5, 4분의 3, 또 5에서 5, 또 4분의 3 이거죠. 3 하나 약분되고 2, 4, 8, 8, 4, 32분의 3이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 다음 어떻게 돼요? 32분의 9 더하기 10 더하기 11, 11에다가 3, 14. 2로 약분하면 16분의 7이 되는 거죠. 따라서 A 플러스 B 물어봤으니까 두 개 더하면 7하고 16을 더하면 답은 23이 최종답이 되겠다. 마지막 25번. 마지막 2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봐야 돼요. 이거는 뭐냐면 A5, 0, A, B라는 형태가 됐죠. 그러면 우리가 두 자릿수 A, B를 A, B는 지금 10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요. 근데 요 자리가 그대로 같죠. 여기서. 그러면 1, 10, 100, 1000, 1000배죠. 1000배. 여기서 A도 왼쪽으로 3칸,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B도 왼쪽으로 3칸, 그러니까 1000배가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요 A, B 값을 만약에 T라고 놓으면 얘는 T 플러스 얘가 T고요. T의 1000배가 여기 있으니까 1000T가 되겠죠. 그러면 1001 곱하기 T가 되는데 1001은요. 1001은 7 곱하기 11 곱하기 13이에요. 7 곱하기 11 곱하기 13이 1001이 돼요. 곱하기 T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럼 여기서 우리가 A, B가 있을 때요. 그죠? 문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45, 45,045, 그러니까 1, 10, 100, 1000만. 이 말은요. 예를 들어서 45가 여기 있고 45가 5가 1, 10, 100, 1000의 자리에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45 곱하기 1000 더하기 45란 얘기가 되니까 45 곱하기 1000 더하기 1이죠. 45는 45 곱하기 1하고 똑같으니까요. 그러면 45 곱하기 1001이 뭐라고? 7 곱하기 11 곱하기 13이라고. 7, 11, 13은 무조건 하나씩 있는 거고요. 약수가, 인수가. 그 다음에 45가 예를 들어서 5 곱하기 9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홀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두 자릿수가 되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이거는 이제 정해져 있는 거고요.
이해 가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3 곱하기 7이다. AB가 AB 두 자릿수가 3 곱하기 7은 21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2, 1이 앞에 있고요. 21에 몇 배? 1000배 더하기 21에 하나, 한 배. 그러면 얘는 21에 1000배면 얼마야? 21000이죠. 더하기 21은 21021, 21021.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몇 가지 경우가 나오겠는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요 두 자릿수를 할 때 홀수를 곱해가지고 두 자릿수가 되는 걸 찾아야죠. 그러면 뭐가 있어요? 홀수끼리 곱해서 하면 일단은 3이 들어가는 건 3 곱하기 5, 3, 5, 15, 3, 7, 21, 3 곱하기 9, 27. 얘는 뭐가 돼? 3, 5, 15는 1, 5, 0, 1, 5. 예를 들어서 얘는 3, 7, 21, 2, 1, 0, 2, 1, 3, 9, 27, 2, 7, 0, 2, 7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3 곱하기 11을 하잖아요. 33이잖아. 3, 3, 0, 3, 3. 이건 안 되죠. 숫자가 같지가 않다라고 나왔으니까. 그죠? 이거는 제외. 이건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따지면요. 3 곱하기 5, 3 곱하기 7, 3, 9, 27. 그 다음에 3 곱하기 13은 39 쭉 가요. 어디까지? 두 자릿수니까 3 곱하기 30이라면 93. 그 다음에 3 곱하기 33은 99는 안 되잖아. 숫자 같으면. 이렇게 따지면은 요 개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걸 따지면 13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 5로 시작하는 거. 5 곱하기 7, 5 곱하기 9, 5 곱하기 5부터 가나야 되죠? 5 곱하기 5, 25니까 5, 7, 35, 5, 9, 45, 5 곱하기 11은 돼야 안 돼요? 55니까 숫자 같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이거 빼고 5 곱하기 13, 65, 5 곱하기 15, 75, 5 곱하기 17, 85, 5 곱하기 19, 95. 여기까지. 그럼 이거 몇 개야? 1, 2, 3, 4, 5, 6, 7, 7가지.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홀수 7로 시작하는 거. 7 곱하기 7, 7, 7에 49, 7, 9, 63. 알다시피 7 곱하기 11은 안 되죠. 7 곱하기 13, 91. 여기까지. 세 가지. 지금까지 13, 7, 세 가지. 마지막 9. 9 곱하기 9는 81이죠. 여기가 되겠죠. 한 가지. 그러니까 모든 개수는 13가지, 7가지, 20, 23, 24. 따라서 24가지가 답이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